하나 둘 하나 둘. 예, 낚이는 씨알이 어, 기본적으로 너무 작지는 않습니다. 예, 씨알도 괜찮고, 어, 어른, 어른 손가락 기준, 어른 손가락 기준 삼지는 됩니다. 예, 올해는 어, 풀떼기, 이지 이런 거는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팔월 일일 어, 본격적인 깔치 시즌의 시작입니다. 어, 금어기가 이제 끝났고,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 이제 깔치 준비를 하셔서 이제는 뭐 양끝, 예, 마리수 손맛 보시러 오면 됩니다. 잘 무냐고 물어보시면 잘 뭅니다. 예, 그 지금 제가 한치 오모리 채비인데 어, 깔치 준비를 지금 오늘 안 했어요. 저희는 오늘 한치를 나왔는데 어, 깔치 낚시를 한번 해보니까 뭐 일, 뭐 거의 일타 일피로 올라옵니다. 아, 자, 제가, 제가 오늘 하는 낚시는 텐빈 채비입니다. 텐빈. 어, 요 텐빈 편대가 없지만은 뭐 똑같습니다. 바늘 길이 약 한 팔십에서 일 미터 정도 사용하시고 케미를 답니다. 한밤 후에 케미를 다시고 안 다시고의 조과 차이는 상당히 많이 납니다. 어, 바늘은 가급적이면 어, 일 다시 영, 일 다시 영, 먼바다 일 다시 영 바늘이 좀 구하기 힘들어요. 그런데 이 다시 영보다는 일 다시 영, 이 호죠. 이 호 말고 일 호, 예, 일 호 바늘이 어, 후킹률이 훨씬 좋습니다. 예, 참고를 하시고, 자, 사십 미터에서 어, 깔치가 올라옵니다. 자, 꽁치 미끼를, 예, 꽁치 미끼를 사용해서, 예, 바로 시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어, 가만히 채비를 두지 마시고, 어, 수심층에서 채비를 놀려만 주시면, 자, 몇 메다에 무는지 확인이 되면, 예를 들어 사십, 지금 현재 사십 미터 맞지요? 사십 미터, 예, 사십 미터에 채비를 내리면, 예, 채비를 내려 가지고 가만히 있지 말고, 어, 가만히 있지 말고 대를 탕, 탕, 탕 이래 흔들어 주는 겁니다. 입질이 온 데서 바로 채시면 안 돼요. 먹여줘야 돼요. 입질이 와도 계속 한 두세 번 흔들어 보고 물고 있으면 챔질해. 사십 미터 어디까지고?
파란색 좀 더 나가면
아, 저, 저 무늬 같은데. 자, 요렇게 탕, 탕. 자, 물었습니다. 자, 빠졌어요, 방금. 대 끝만 보세요. 대 끝만. 탕, 탕, 탕. 이래 건딘다고. 자, 입질합니다. 물고, 자, 문대에서 바로 채시면 안 돼요. 무게를, 아씨, 빠졌다. 땀문 것 같다. 어, 있네. 자, 건드리고 있습니다. 특정 수심에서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다 감으면 안 돼요. 흔들어 주고 있다가 저가 물면, 물고 있다는 느낌이 나면, 예, 좀 매달려 있으면 그냥 챔질을 하시면 돼요.
지금 미끼를 먼바다용으로 쓰렸더만은 이게 지금 미끼가 빨리 떨어져요. 까먹었다. 미끼가 지금 삼 일 된 거예요. 삼 일. 꽁치를 삼봉 쓴다고 갖고 온 긴데 꽁치가 말라가지고 툭툭 떨어지. 예, 조금 전에처럼 입질을 건들면, 건들면 바로 확 채지 마시고 갖고 노셔야 됩니다. 예, 깨끗하게 떨어져 버려요, 미끼가. 제가 미끼를 작게 썰이겠습니다. 지금 미끼가 엄청 커요. 엄청 크단 말이에요. 이렇게가 아니고 요 미끼를 요렇게 맞춰야 돼요. 요 미끼를 요렇게 이렇게 크게 썰이시면은 오히려 손해입니다. 자, 요거를 반으로 자릅니다. 그러니까 길이는 좀 길더라도 이 폭은, 폭은 좁히셔도 돼요. 이게 지금 저희가 갑자기 지금 하는 거라서 준비는 안 돼 있지만은, 예, 자 보세요. 요거는 크죠. 자요, 새끼 손가락 길이만큼만 하시면 돼요. 깔치 낚시에 꽁치 미끼는 꽁치 미끼가 커야 깔치가 큰 게 문다 생각하시면은 꽁치 포를 떠가 한 마리를 다 다이소. 그러면 그러면 뭐, 어, 한 오지 십지짜리 깔치 안 물겠습니까? 그런, 그런 이상한 <laughs> 상상을 하지 마시고, 이 우리가 하는 텐빈, 텐빈 낚시 이거는 속도전이에요. 속도전. 줄을 태워 가지고 깔치바늘 채낚기처럼 바늘 열 개 달아가 줄을 태우는 낚시가 아니고 바늘 한 개로 빨리빨리 잡아요. 빨리빨리. 계속 액션 주고 논리 주고 미끼 입질하면 올리고 내리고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미끼를 큰 거 해가지고 유혹을 시켜 가지고 하는 낚시는 아닙니다. 이제 완연한 여름 시즌 확실합니다. 고등어 들어오죠. 만색이 들어오죠. 어, 아까 몇 미터 했지? 많이 풀었죠? 파란색 줄이죠. 이, 이 줄도 아니잖아. 어, 어, 파란색 줄. 오십, 사십 미터입니다. 사십 미터. 탕, 탕, 탕. 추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많이 씁니다. 자, 입질합니다. 놨어요. 탕, 물었죠. 물었죠. 대버티죠. 자, 챔질 걸렸죠. 아유, 이게 제 낚싯대가 아닙니다. 이거. 아, 나.
그냥 무조건 기본은 뭐, 뭐, 누구는 삼지라 할 거고, 야, 누구는 이 점 오지라 할 거고, 야. 제가 볼 때는 그냥 삼지입니다, 삼지. 이지 풀떼기 이런 거 아닙니다. 자, 미끼를 방금 잘랐죠. 자르니까 바로 걸리죠. 그냥 말 그대로 먹기 쉽게. 어, 씨알 좋습니다. 미끼를 야들이, 야들이 먹이를 먹기 쉽게 만들어 주면은, 예, 갈치들이 먹이를 자, 이렇게 입에 바늘이 이렇게 걸려요. 이렇게. 예, 이렇게 걸리니까, 어, 먹었, 먹었다 해서 바로, 자, 심해, 갈치 심해 바로 제끼면 요래 잡아야 됩니다. 배가 요리 오고 그래가 요래 제끼면 갈치 심해 끝. 심해했습니다. 야들이 먹이를 이래, 이렇게 작, 이게 작, 작은 게 아니잖아요. 뭐 물론 먼 바다라서 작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먹이 끼하는 거는 껍데기를 먼저 등을 끼하고 돌려서 살에서 다시 껍데기로, 미끼는 일자로 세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절대 어, 미끼가 어, 깍두기 썰기는 안 됩니다. 깍두기 썰기는 안 하시면 돼요. 자, 다시 이어 볼게요. 지금 뭐 이으면 바로 묵었습니다. 예. 이 텐빈 낚시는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특정 수심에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놀려줘야 돼요. 탕, 탕, 이 액션이 미끼가 이렇게 계속 놀려주는데, 어, 입질을 한 데서 바로 챔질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입질을 한 데서 바로 챔질하지 마시고, 자, 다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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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로 입질합니다. 탕, 탕, 이래, 이래 놀려주세요. 이래 놀려주고, 야들이 입질을 하면 이제 느껴지잖아요. 뭐 무거워진다는 그 찐득하게 당기는 그 입질이 느껴지면은 몇 번 흔들어 보고 물면 그냥 챔질 하시면 끝나요. 그냥. 근데 이렇게 하다가 바로 뭐 이렇게 건딘다 해서 바로, 물론 바로 쳐도 되지만 지금처럼 물고 있어요. 이렇게 물고 있는 것 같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챔질 하시면 그냥 바로 걸리는 거예요. 근데 툭 한 데서 바로 탁 때리지 말고, 우와, 아이 빠졌다. 빠지빛다. 씨알이 괜찮습니다. 예, 씨알이 좋습니다. 지금 막 온 바다에 지금 막 시장 고등어가 지금 돌아다닙니다. 고등어, 고등어 깔치 잡으러 이제 준비하시면 되겠어요.
한 번 사용한 미끼는 재탕은 제가 알기로는 잘 안 되는데 아마 안 물 것 같은데 재탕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깔치 미끼는 재탕을 하면 잘 안 물어요. 근데 일단 미끼가 이제 세 개밖에 없어요. 이게 우리 저, 저 삼봉 미끼 한다고 지금 썰이 난 걸 한번 해볼게요. 와, 시장 꼬는 건 완전 떼거리 떼거리. 어, 저기가 요거 맞나? 모르겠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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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미끼가 쓰던 기라서 물랑가 물랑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한번 흔들어 보고. 자, 입질합니다. 어, 어, 지가 끌고 가죠. 이래 끌고 갑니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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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가요. 예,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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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지가 입어 입으세요. 예, 그냥 끝입니다. 아, 버팁니다. 낚싯대 희한하네. 이 무슨 나이대 이러노 이거. 뒤 똥구멍이 나이대가 없으니까나 어디 글 또 빠졌나? 아, 있긴데 또 빠졌다. 바늘을, 바늘이 작다, 바늘이. 자, 미끼를 다시 썰을게요. 자, 요, 요거는 커요. 요거는 크고, 야, 야 길이를 맞추세요. 반 자릅니다. 깍둑 썰기만 하면 됩니다. 미끼는 요렇게 좁더라도, 요래 좁더라도 길면은 도움돼요. 먼바다 텐비는, 먼바다 텐비는 조금 바늘을, 어, 내만용이 아니고요. 예. 이, 이, 근데 시중에 일 호는 좀 구하기 힘들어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근데, 어, 이 호도, 이 호도, 그래서 이 호를 많이 쓰는데, 이 호보다는 일 다시 영, 일 호가, 예, 일 호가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좋아요. 하고 이 텐비 목줄 길이는 너무 길게 할 필요 없고요. 한 팔십에서 일 미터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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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자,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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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자, 물었습니다. 어이, 버틴다. 갈치 버글버글합니다. 올해는 진짜 고수온이에요, 고수온. 지금 현재 수온 삼십일 도 나옵니다. 물론 송무는 그렇게까지 안 나오겠지만은 씨알 좋습니다. 어이, 많이 버티는데. 어야, 다 삼지입니다, 삼지. 예, 예, 다 삼지입니다. 작년처럼 사지나 이런 사지급 이런 것들이 많, 뭐 올해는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팔월 일일인데, 예, 뭐 기본 씨알 자체가, 예, 이래 다 큽니다. 예. 이제 갈치 심해, 예, 요래, 요래 톡 제키면 아 하고 이제 심해된 거예요. 일타 일피입니다. 예, 갈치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으니까, 자, 이제 그동안 한치 냉장고에 차였으면 이제 갈치는 동네 사람들 뭐 옆집 아줌마 아저씨 뭐 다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제부터는 갈치, 예, 갈치 잡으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이어보고, 제가 네 번 던져 가지고 네 번 다 입질 받았는데 두 마리가 벗겨지고 두 마리를 잡았어요. 자, 어, 다섯 번째 마지막 한 번만 더 이어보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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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다 입질 또 합니다. 또 입질. 탕, 탕. 자, 지금은 또 나왔어요. 자, 지금 또 물고 있다. 자, 물고 있습니다. 대보세요. 예, 있다. 예, 입질했을 때 몇 번 흔들고, 입질했다 치고 하나 몇 번 더 흔들어 보면 지가 물고 대를 쭉, 쭉 이래 물고 가갑니다. 그때 챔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 급하게, 아, 이것도 한 삼지 되었습니다. 급하게 챔질을 안 하시면 돼요. 입질이 왔다 해서 바로 채지 마시고, 어, 물, 물었다 싶으면 하나, 둘, 세 번 셀라면서 더 가, 더 물고 가라, 물고 가라 하고 나서 채시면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에도 말씀드리지만은 씨알 다 좋습니다. 예, 씨알 다 좋습니다. 예. 작년에도 얘기했지만은 이 케미 있잖아요, 케미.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왕케미인데, 이 케미를 달고 안 달고의 조과는 정말 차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텐야, 텐빈, 예, 지깅 다 이 케미를 꼭 달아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 왕케미입니다. 왕케미 칠십오 밀리미터짜리 왕케미 좋습니다. 아, 깔, <clears throat> 깔치가, 깔치가 시작이 됩니다. 예, 지금 뭐 이제 진해, 진해에서 맨날 이제 오후에 한 네 다시 내가 배 나가거든요. 예, 오후에 배 나, 네 다시 배 나가가지고, 자, 이제 깔치 시즌이 시작되니까 이제 깔치 준비하셔가지고, 예, 또 뭐 이제 깔치 쿨러의 조항을 위해서 출조를 하셔도 지금 얼마든지 좋은 상황입니다. 예, 어, 자신 있는 거 하세요. 어, 근데 이거는 분명해요. 메탈 지그, 메탈 지그 지깅 하시는 분들, 메탈 지그 지깅, 메탈 지그, 예, 메탈 지그. 근데 이 메탈 지그에 잘 물은 날에는 생미끼가 확실히 덜 타요. 근데 메탈 지그에 잘 안 물고 생미끼에 많이 무는 날에는 이 메탈 지그가 덜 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날 그날 차이가 나요. 활성도가 너무 크게 달아가 메탈 지그에 옆구리 걸리고 할 정도가 되면은 생미끼보다는 메탈 지그 조항이 훨씬 낫고요. 근데 이제 평탄은, 평탄은 아무래도 요 텐빈 생미끼 채비가 제일 무난하고요. 어, 이제 팔월 달 이제 시작해서 저는 십이월 달까지, 예, 올해는 깔치가 이어질 거고, 어, 그리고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낚갈치가, 어, 시즌이 제가 상황 보고, 어, 낚갈치 시장이 이제 조항이 올라올 정도의 수온이나 적정, 어, 개체수가 들어오면 올해도 낚갈치 조항을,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는 깔치 준비하셔서, 에, 출조를 하셔도, 어, 지금 이번 주에 태풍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태풍, 태풍 이후로는 더 좋습니다. 바닥 안 뒤집어 주면은, 에, 이제 팔월 달, 구월 달 깔치 조항을 기대하시고 출조를 하셔도, 에, 좋은 조항이 이어질 겁니다. 예, 이상 뭐 진해 황금물결이었습니다. 깔치, 어, 기대하시고 출조하셔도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